실무 역량으로 가치를 만들고 환자 안전으로 교육의 기준을 세워가는 곳, 건양대학교 간호대학 KY 시뮬레이션 센터입니다. 전문 간호인재 양성을 위해 시뮬레이션 기반 교육 혁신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건양대학교 간호대학 KY 시뮬레이션 센터는 조정실, 시뮬레이션 룸, debriefing room, 오스키실, 씨피엑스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장과 유사한 교육 환경 속에서 학생들은 실습과 피드백을 통해 임상 판단력과 수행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환자 안전은 선택이 아닌 기준입니다. 현장에서 요구되는 핵심 역량을 교육 과정 속에서 체계적으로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건양대학교 간호대학 KY 시뮬레이션 센터는 시설과 장비 확충을 통해 교육 환경을 더욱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수술실과 응급실에서는 SimMan 쓰리지 플러스와 SimMan 에이엘에스를 활용해 실제와 유사한 조건에서 응급 대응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분만실과 지역사회 및 정신간호실에서는 마마인과 Nursing N Simulator, Geriatric을 활용해 실제 가정과 유사한 환경에서 다양한 임상 상황 기반 실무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생아 및 아동병실에서는 SimBaby와 Premature N을 활용해 신생아 및 아동 간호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교육을 넘어 지역과 함께 중부권 환자안전 교육의 중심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Student First. 실무 기반 교육으로 미래 간호교육의 기준을 만들어가는 곳, 건양대학교 간호대학 KY 시뮬레이션 센터입니다.